2021년도 서울시 7급 자료구조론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네, 1번입니다. 자, 그래프가 있는데 위상 정렬한 결과로 옳지 않은 것은 찾는 겁니다. 자, 1번부터 보면은 자, 9로 시작을 하죠. 자, 9가 이제 처음에 진입차수가 없으니까 9로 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9 다음엔 11이 가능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15라고 되어 있는데 15는 지금 진입차수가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이제 11은 이제 가능한데 4가 아직 방문이 안 된 상태에서 15는 들어올 수가 없죠. 이 순서가 지금 잘못됐죠. 1번은 잘못됐습니다. 그래서 2, 3, 4번 해보시면은 특별히 문제가 없다는 걸 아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넘어가겠습니다. 2번입니다. 자, 이중 연결 리스트에서 P가 가리키는 노드 다음에다가 new node를 넣는 거예요. 자, P가 있고 new가 있어서 자, 그 다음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반대쪽 링크도 연결을 해야 될 거고요. 지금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을 거예요. P의 next 다음 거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제 new가 여기 들어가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럴 때는 기존의 링크를 잃어버리면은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가나 보시면은 new node의 링크를 먼저 연결하는 게 이제 쉽죠. 쉬운 방법이죠. 그래서 가나를 먼저 넣고 다라를 다음에 넣게 되는데 보시면은 P의 next를 바꾸고 있어요. P의 next가 지금 이건데 얘를 이제 new를 가리키게 만들어야죠. 근데 이걸 하기 전에 지금 다를 보면은 P의 next의 previous를 보게 되죠. 이렇게 갔다가 지금 이 화살표를 봐야 되는데 이 라로 바뀌어버리면 이 다가 제대로 동작을 안 합니다. 그래서 다를 먼저 하고 그 다음 라로 가야 되죠. 그래서 보시면은 다 다음 라가 나와야 되는데 다라 그 다음에 다라 다 이렇게 돼 있죠. 근데 라다 이렇게 되면 지금 안 된다는 거죠. 얘를 먼저 바꿔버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2번이라는 걸 찾을 수가 있겠고요. 네, 3번입니다. 자, 재귀함수. 자, 이게 회문이라는 게 나오죠. 그래서 어떤 뭐 단어가 있으면은 A, B, A다. 그래서 앞에서 나가는 거랑 뒤에서 나가는 거랑 순서가 이제 똑같은 이런 문장을 찾는 거죠. 그래서 맞으면 1이고 아니면 0이다. 이렇게 돼 있을 때 처음에 string을 주고 이 문자열의 개수, 길이를 줍니다. 이렇게 했을 때 이게 뭐 1이면은 자기 자신이니까 그냥 1 리턴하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면은 자, string 0부터 이 제일 뒤에 거죠. 이거는 뭐 어떤 A, B, C, D, E가 있으면 이 제일 앞에 거와 제일 뒤에 거를 비교를 하는 거죠. 이 두 개가 일단 같아야 돼요. 회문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다르면 안 되죠. 이 두 개가 같으면은 요 나머지 거, 요 맨 앞에 거, 맨 뒤에 거 빼고 그 사이에 거를 다시 한번 재귀적으로 호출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제일 앞은 지금 string이니까요. string 플러스 1이라고 표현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재귀적으로 호출하는데 원래 이제 이 길이가 n이잖아요. 근데 이 맨 앞에 거, 맨 뒤에 거 하나하나 두 개를 빼주고 재귀적으로 호출하니까 n-2가 호출되는 개수가 되겠죠. n-2. 그래서 4번이 되겠습니다. 네, 4번입니다. 자, 중위 표기식으로 표현된 수식을 이렇게 줬어요. 앞부분, 뒷부분은 생략하고 앞부분만 줬는데, 자, 이거를 후위 표기식으로 변환을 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스택을 이용을 해서 해봐야죠. 그래서 연산자, 가로, 뭐, 가로 같은 경우에는 왼쪽 가로 일단 스택에 넣는 거죠. 일단 넣고요. 그 다음 A는 이제 출력하고, 그 다음 빼기가 들어옵니다. 빼기는 이제 그냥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 가로가 또 나왔네요. 가로 들어가고, 그 다음 B 출력하고, 그 다음 더하기입니다. 더하기 들어가고, 그 다음 C 출력하고, 그 다음 닫는 가로를 만났으니까 여는 가로 만날 때까지 다 팝하는 거죠. 플러스 팝해서 하고, 그 다음 왼쪽 가로는 버리고요. 자, 이렇게까지 해서 처리가 됐고, 그 다음 이제 곱하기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곱하기 여기 들어가고요. 그 다음 D 출력하고, 그 다음 나누기입니다. 나누기 지금 연산자 우선순위가 똑같으니까 곱하기 출력하고 얘 없어지고, 그 다음 나누기가 들어가죠. 그 다음 또 여는 가로, 그 다음 2입니다. 그 다음 더하기까지 들어가고요. 그 다음 F 출력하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끝이 났네요. 그러면은 지금 가로, 여는 가로부터 시작을 해서요. 자, 여는 가로, 그 다음 빼기, 그 다음 얘는 없어졌고, 그 다음 나누기입니다. 빼기 나누기, 자, 빼기 나누기 여기 있네요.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또 여는 가로 더하기입니다. 여는 가로 더하기, 이렇게 해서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5번입니다. 자, 함수 fn의 점근 표기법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것은, 자, 1번부터 보면은 세타 n제곱이 5의 n제곱이다. 자, 요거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게 이렇게 보면 지금 뭐 같잖아요, 사실. 근데 이 밑에를 보면은 좀 이제 이걸 해석하는 방법이 좀 다른 게, 세타 n제곱이면은 5의 n제곱이다. 지금 밑에는 지금 반대로 돼 있죠. 5의 n제곱이면 세타 n제곱이다. 자, 3번도 볼게요. 3번과 4번. 5의 n제곱이면 5의 n의 세제곱이다. 그 다음 오메가의 n제곱이면 오메가의 n이다. 자, 이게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면은 우리 점근표기법 배울 때 f의 n이 5의 g의 n제곱 이렇게 표현을 했잖아요. 자, 이게 표현이 되려면 어떤 조건이 만족이 돼야 되냐면은 f의 n이 어떤 상수 c에 대해서 g의 n에서 fn이 작거나 같을 때예요. 이게 뭐 이런 조건이 있었죠. n이 모든 n0에 대해서 뭐 이런 조건, 막 이 n0와 c가 존재를 하면은 fn이 c의 g의 n제곱 c의 g의 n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조건이 만족할 때 Big O 표기법을 사용을 해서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이게 결국에 무슨 의미냐면 이 3번을 보면은 5의 n제곱이면은 5의 n세제곱도 되는데 이게 작거나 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결국에 이게 더 커야 된다는 거니까 5의 n으로는 표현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5의 n제곱인 정렬 방법에서 이거보다 작은 5의 n이라고 표시를 할 수가 없죠. 근데 이게 더 큰 거는 뭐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반대로 오메가는 이렇게 작은 값으로는 표현이 되는데 이렇게 n세제곱으로 커질 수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요 3, 4번은 지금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고, 자, 1, 2번을 보면 세타와 O의 관계를 보면은 이 big 세타 같은 경우에는 이 양쪽으로 부등호가 다 들어갔죠. C1과 C2 이 두 개를 넣어가지고 양쪽 사이로 들어가서 더 정확한 표기를 한다고 이제 배웠잖아요. 그러면은 이 세타의 n제곱이면 5의 n제곱은 이거는 성립을 하는 건데, 반대로 5의 n제곱 이게 범위가 더 넓은 거라는 거죠. 이거라고 해서 반드시 여기로 갈 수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2번은 지금 잘못됐고요. 그래서 세타의 n제곱이면은 5n제곱이다. 요거는 이제 허용이 된다는 거죠. 이 표현은. 2번은 안 되고, 자, Big O 표기법으로 할 때는 이렇게 커지는 건 괜찮다. 오메가는 반대로 작아지는 건 괜찮다. 그래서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6번은 잠깐 끊고 다음 시간에 또 이어갈게요. 감사합니다.